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월 이십삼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일 점 팔일, 코스닥이 이 점 구삼, 시장이 다시 한번 크게 흔들거렸어요. 아시아 증시 마감, 글로벌 경기 침체 공포, 일제히 하락. 코스피 에프오엠씨 쇼크 일 점 팔 퍼센트 하락. 그래서 환율, 금리, 증시, 채권 아직까지 안정세가 들어가지 않고요. 전세계 증시와 그런 유가, 금리, 환율, 그중 유가는 조금 안정화가 됐고요. 금리와 환율, 증시와 자산시장에 크게 변동성이 아직까지 확대가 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오늘 셀트리온은 밀렸다가 다시 한번 아랫꼬리를 달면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영 점 팔구, 장중에 거의 보합권까지 올라왔었죠. 영 점 팔구 약보합, 헬스케어 일 점 삼팔 하락, 제약은 삼 점 공칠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자, 해외 증시 볼게요. <clears throat> 다우 영 점 삼오, 나스닥 일 점 삼칠, 에스앤피 영 점 팔사, 나스닥의 성장주, 빅테크, 즉 고금리 섹터에 있어서는 성장주가 사실 조금 좋지가 않죠. 참고사항으로서만 볼, 부분이, 볼 부분이고요. 상해, 항생, 니케이 다 약보합권 하락으로 끝났고요. 현재 프랑스, 독일, 영국 크게 하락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지표를 좀 살펴보시죠. 원달러 환율이 무려 천사백십육 원 계속해서 달려나가고 있어요. 자, 요게 좀 진정이 돼야 시장이 안정권에 들어갑니다. 자, 요게 안정화가 좀 돼야 돼요. 달러의 원달러 환율이. 그러려고 한다면 달러의 가격이 백십일 점 일 계속 달려나가고 있어요. 요 두 마리가 계속 달려나가거든요. 일단은 먼저 달러의 가격이 꺾여야 되겠죠. 그래야 원달러 환율도 안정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비단 원화뿐만 아니라 위안화, 그리고 전 세계 달러를 제외한 글로벌 결제 통화인 뭐 파운드, 엔화, 기타 등등의 통화들이 달러를 제외한 모든 반대편에 있는 가격들이 다 약세라는 부분이죠. 달러가 강세면 죽음에 이르는 병이다. 제가 언급을 드렸죠. 달러가 십 년 기준으로 봤었을 때 한 일 년, 지금 최소한 일 년 넘어가고 있는데요. 지금 그, 그 흐름이 평균적으로 달러가 강세인 부분은 많지 않아요. 달러가 약할 때, 그리고 저금리일 때 달러를 갖다 씁니다. 그러나 연준이 급하게 금리를 올리죠. 그러면 달러가 강세로 변하죠. 그리고 고금리로 됩니다. 그래서 이 달러가 약할 때 저금리일 때 땡겨옵니다. 자, 이게 달러가 고금리가 되고 강달러가 됐을 때는 몇 배의 충격으로 다가오거든요. 그래서 실물 경제와 금융 경제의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에 이제 어느 기준점인가 물가에 대한 안정화가 필요할 텐데요. 오늘 자넷 옐런 재무장관이 어 내년도면은 물가, 물가가 안정화에 들어갈 수가 있어 라고 하면서 시장을 다시 한번 아우르면서 약간은 마사지하는 모습인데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시장을 공포에 누르면서 시장을 누르고, 그리고 시장의 공포에 질리니까 자넷 옐런 재무장관은 어 내년도면은 물가 안정화 칠 수 있어 라고 하면서 양 단면에서 시장을 주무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직 전임 연준 의장과 현직 연준 의장. 자, 사실 미국의 월가와 무관하지 않고요. 유대인 자금과 무관하지가 않고요. 백악관, 미국 재무부, 연준 다 유대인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시장이 첫 번째로 안정화가 돼야 되는 게 첫 번째예요. 그리고 국내 증시에서도 자, 국내 증시에서도 코스피가 하락한 종목 약 팔백 개, 상승한 거 백십 개, 코스닥 기준 하락한 거 천삼백 개 약, 그리고 상승한 거 백칠십일 개. 시장이 크게 울고 있습니다. 그리고 증시 자금 동향은 연준이 수도꼭지를 조였기 때문에 자금 동향은 씨가 말라 있어요. 유동자금이 증시와 부동산과 실물경제와 금융경제와 자산시장에 다 경색이 돌고 있다. 이게 풀려나가려면 물가가 풀려야 합니다. 자, 오늘 셀트리온의 공매도와 오늘 공매도 누적 잔고가 조금 줄었거든요. 공매도 매매 비중도 함께 보고 가시죠. 셀트리온의 공매도 매매 비중은 삼 퍼센트대. 제가 신경 쓰지 말라고 했죠. 삼 퍼센트, 육 퍼센트, 사 퍼센트. 거래량은 삼십육만 육천 주. 거의 급감에 있습니다. 최저 수준이에요. 이십만 주, 삼십만 주, 사십만 주. 헬스케어 공매도 매매 비중 십 점 삼구. 거래량 약 삼십구만 주. 자, 제약은 공매도 매매 비중 십일 점 팔삼, 거래량은 구만 칠천 주입니다. 자, 대차잔고 한번 보고 가시죠. 셀트리온의 대차잔고를 먼저 볼게요. 자, 팔백오만 주. 자, 바닥권에서 거의 역-, 저점을 깼다가 살짝 올라왔지만 바닥권에 있고요. 헬스케어 또한 마찬가지예요. 육백팔십일만 주. 역사상 거의 최저 수준에 있는데 역사상 최저는 아니에요. 바닥권에 있습니다. 그리고 공매도 누적 잔고에 셀트리온의 공매도 누적 잔고가 오늘 이백육십만 주. 자, 이백육십오만 주까지 늘었어요. 이백삼십만 주, 이백이십구만 주 부근에서 이백육십만 주. 자, 삼십만 주 늘었지만 다시 이백육십오만 주까지 갔다가 줄어들고 있다. 살짝 줄었지만 다시 줄어들이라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로 매크로가 안정화가 돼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오늘 셀트리온의 호가창을 같이 한번 보고 오시죠. 셀트리온 호가창을 좀 보면은요.
잠시만요. 오늘 신한, 얘는 계속 들어오면 왔다 갔다 합니다. 그쵸? 왔다 갔다 하죠? 그리고 삼성도 왔다 갔다 해요. 키움도 왔다 갔다, 한국도 왔다 갔다 합니다. 늘 잔챙이들이죠. 그리고 모건스탠리하고 메릴린치가 장중에 찔끔찔끔 보이기도 하는데요. 어, 죄송합니다. 제가 화면을 잘못 눌렀는데요. 잠시만요, 여러분. 장중에 제이피모건 계속해서 찔끔 들어온 거, 요거 들어온 거 밀 수 있어요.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신한하고 삼성하고 계속 왔다 갔다 한다. 자, 그리고 모건스탠리로 조금 팔았어요. 그러나 물량이 크지 않습니다. 외국계 창구는 계속해서 개인의 물량, 그리고 그들끼리 손바뀜이 크게 나오겠다고 제가 끊임없이 언급을 드렸죠. 그리고 지금 본 김에 같이 한번 확인하시죠. 자, 종목, 종목별 증권사 순위를 한번 보게 되면은요. 큰 흐름에서, 아, 자꾸 이게 에러가 뜨네요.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큰 흐름에서 외국계 창구는 주워 담고 있습니다. 잊지 마세요. 펀더멘탈은 계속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보이시죠? 유월부터 구월까지를 보더라도, 자, 구월 오늘까지 한번 보죠 뭐. 구월 이십삼일까지 보더라도 모건스탠리, 메릴린치는 계속해서 담고요. 유월 일일부터 구월 이십삼일까지 삼백이십만 주가 개인의 키움이, 키움부터 해서 개인의 물량이 외국계로 넘어가고 있다. 자, 사월 달부터 한번 볼까요? 사월부터 보더라도 골드만 얘는 떠났죠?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외국계 창구, 키움, 개인의 물량이 일로 다 넘어가고 있다. 큰 흐름에서 바뀐 거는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에 수급의 흐름은 그들끼리 모아가고 있다. 왜? 당연한 부분이죠. 기업 가치가 성장하는데 주가가 반영할 거 얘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미리 증시에 씨가 말라있을 때 그들끼리 손바뀜에 나가는 부분이고요. 숫자 찍히면 수급은 들어옵니다. 다만 매크로가 조금은 안정화가 돼야 되겠죠. 오늘 셀트리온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어요. 연기금 이만 삼천 주. 제가 계속 들어온다고 했죠. 들어올 수밖에 없다. 큰 흐름에서 연기금은 헬스케어와 셀트리온의 수급의 중심이다. 더불어 기관 수급의 중심이자 셀트리온과 헬스케어의 수급의 중심이고, 사모펀드도 오늘 삼만 주, 그리고 금융투자는 사천팔백 주, 보험투신 다 오늘 관망세였어요. 이 정도면은요. 외국계 창구를 통해서도 이만 칠천 주, 한 달 기준 사십육만 주, 기관이 삼십이만 주를 매도했는데 그중에 투신과 사모펀드, 금융투자가 매도를 했어요. 그러나 큰 흐름에서 삼월, 사월 일 년의 흐름을 봤었을 때 외국인과 기관으로 수백만 주가 개인의 물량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어제도 언급을 드렸죠. 헬스케어 또한 오늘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연기금은 이만 팔천 주 매도했지만 금융투자가 칠만 칠천 주 오늘 들어왔어요. 수급의 중심이었고요. 한 달 기준 십칠만 칠천 주가 들어왔습니다. 연기금도 헬스케어도 큰 흐름에서 계속해서 담아내고 있는데 찔끔 한 달 기준 십만 주 매도했던 것 뿐이에요. 사모펀드 오늘 만 사천 주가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피의 수급도 한번 보시죠. 코스피도 환율이 이렇게 뛰는데 증시에서 얼마나 빠져나가는지. 현재 한 달 기준 일조가 매도를 했지만 환율이 뛰는 거에 비해서 많이 나간 게 아니에요. 하루만 해도 조 단위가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 이상도. 그런데 최근 흐름을 보게 되면 환율이 그렇게 크게 흔들거리는데 증시에서 빠져나간 자금이 그다지 크지는 않다. 천, 이천억 정도, 오백구십사억. 이때는 관망세 이천칠백억, 육백억, 오억, 사백칠십삼억. 그다지 매도폭이 크지 않습니다. 한 달 기준 일조밖에 들어가지 않았는데요. 기간이야 뭐 사실 뭐 기간이 마음에 들지 않아요. 그쵸? 어쨌든 중요한 건 금융투자가 그중에 일조 이천억 매도의 중심이었고요. 외국인이 환율이 안정세와 더불어 수급이 진정되는 게 이제 매크로가 안정되는 부분이겠죠. 그렇기에 한국 매크로를 보기 위해선 연준을 봐야 되고요. 연준을 보게 되면 우크라이나 물가를 봐야 됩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와 반도체 가격, 삼성전자 실적과 연동돼가는 그런 부분이에요. 램시마 에스씨 국내 투여 삼성병원. 인생의 흐르나님께서 자료를 남겨주셨는데요. 램시마 에스씨 투여 삼성병원 김미진 교수. 치료 전략에 상당한 변화가 생겼다. 램시마 투여 후 약물 농도 유지 및 염증 감소 효과를 확실하게 보았다. 피하주사 치료 전환은 약가 측면에서도 장점이 된다. 그동안 용량을 대폭 높여서 쓰는 방법을 약물 농도를 유지해왔던 환자들 처방을 램시마 에스씨로 바꾼 뒤 용량을 늘리지 않아도 약물 농도가 유지된다는 것을 확인했다. 만 십팔 세가 넘어가서부터 보험 적용을 위해 팔 주 간격에 용량을 두 배로 늘려 치료를 진행했다. 하지만 이후 환자 증상이 많이 나빠졌다. 효과가 보이는 만큼 빨리 더 많은 환자에게 피하 주사제를 투여하고 싶다. 더 적은 용량에, 그리고 더 간편하게, 더 그리고 더, 더 빠른 시간, 많은 시간이 단축되죠. 그리고 병원을 방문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휴미라가 전 세계에서 이십오조가 넘어가는 시장 캐파를 보이는 거예요. 피하 주사 제형이기 때문에. 그래서 휴미라, 엔브럴, 레미케이드 오십조 시장에서 램시마 에스씨가 블록버스터 약물을 예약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얘가 미국에 내년도 기준점으로 빠르면 내년 연말, 늦으면 내후년 초, 이천이십삼 년 초, 이천이십삼 년 말에 미국에 출시를 해요. 그것도 신약으로. 이천삼십팔 년도까지 무려 레미케이드, 휴미라, 엔브럴 그 시장을 특히 독점하게 됩니다. 연매출 십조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포기하지 말고 동행해야 될 그 첫 번째 이유입니다.
셀트리온의 독보적인 강점은 독보적인 현금 창출 능력이다. 독보적인 파이프라인을 보유하였다. 독보적인 연구 투자를 하고 있다. 글로벌 빅판, 직판을 하고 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전 개인적으로 직판 영업 구축이 미래가치 level up 확실하게 시킬 거라 확신합니다. 우리의 강력한 힘의 원천이 바로 글로벌 유통망 구축이 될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제품 파이프라인과 우리의 제품, 그리고 바이오시밀러 capa에 대한 여섯 개에서 스물네 개 앞으로 줄줄이 창출되기 때문에 전고점 돌파는 문제가 아니에요. 사실은요. 전고점 돌파는 중요한 게 아니다. 다만 지금 본업에 충실하면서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작업을 잘 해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바이오시밀러 수익성 개선이 관건. 셀트리온 주목한다. 그래서 한국투자증권에서 보고서가 나왔는데요. 셀트리온 매수를 추천했고요. 원가율 개선을 실적으로 보여준 셀트리온의 매수를 추천했다. 원가율 개선. 자, 이게 공장 수율을 개선하고요. 직판으로서 영업이익과 바로 매출 원가부터 해서 영업이익 그리고 당기순이익의 숫자에 대한 증가폭을 가져온다는 부분이죠. 수가, 숫자 증가하면 수급은 달라붙을 수밖에 없고요. 공매도 할애비와도 못 막는다. 그리고 이제 허주마와 그리고 베그젤마와 트룩시마, 항암제 이 부분에 대해서 출시가 되고 있다. 그리고 자, 미국에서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와 허셉틴의 바이오시밀러는 출시 삼 년 만에 칠십구 퍼센트의 점유율을 했다는 설명입니다. 미국에서 바이오시밀러 점유율이. 자, 허셉틴과 바로 아바스틴이 바이오시밀러 점유율 상승은 저렴한 약가, 유효성은 동일하면서 가격 경쟁력이 뛰어난. 그래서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약가 협상안도 바이오시밀러 장려하고 있다고 분석했다. 이거는 시대에 거스를 수 없는 흐름입니다. 전 세계 정부의 재정적자와 고령화로 인해서 바로 정부에서는 이 부분을 밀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미국에서 우리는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이 오히려 수혜로 다가오리라 생각을 합니다. 바이오시밀러 약가 인하를 위험을 방어할 수단으로 수익성 개선이 가능한 바이오시밀러 기업에 주목해야 한다는 판단이다. 그래서 제품의 원가율을 개선한 셀트리온을 추천했다. 세포주 효율 개선으로 제품의 원가율을 개선한 셀트리온. 자, 그래서 트룩시마의 원가율 그리고 직판, 직판을 통해서 트룩시마의 직판을 통해서 공장 수율과 원가율을 통해서 숫자에 대한 증가폭 그리고 모든 제품에게 직판이 확장되고요. 제품이 램시마, 허주마, 트룩시마 삼마에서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 그리고 램시마 에스씨, 유플라이마, 추후 스텔라라, 아일리아, 졸레어, 프롤레어 그리고 줄줄이 나오는 바이오시밀러가 줄줄이 출시를 대기 중에 있죠. 이 제품들이 숫자를 뽑아내는 걸 우리는 눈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그렇기에 지치지 말고 동행해야 될 그 명확한 이유가 있는 거죠. 셀트리온 취약계층의 십 년간 십이억 원 후원. 자, 오랫동안 해왔던 부분이죠. 그리고 이에스지 경영 그 전략뿐만 아니라 사회, 환경, 그리고 지배구조에서 바로 일환이기도 하겠지만 사실 합병 그 부분이 실적 성장 기반 위에, 계속 언급드려요. 실적 성장 기반 위에 나와야 전고점 돌파를 안전하게 편안하게 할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 말하면 좀 역설적인데 지금의 이 고통, 아, 사실 고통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니까. 그런데 중요한 건 이렇게 빠져있을 때 그들끼리 모아갔기 때문에 이 전고점 돌파는 저는 방향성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숫자가 찍힐 때, 매크로가 안정될 때까지 지금 여유자금으로 열심히 모아 가시길 바랍니다. 본인이 확신할 때. 자, 그리고 공시가 하나 떴는데요. 여기 보면 셀트리온의 주주가 보게 되면 공시가 뜬 게 있는데요. 자, 장여, 증여를 했어요. 가족 대상 증여에 따른 주식수량 변동 삼천 주, 삼천 주를 증여했습니다. 뭐 셀트리온에 대한 성장, 뭐 증여한 이유가 있겠죠. 자, 배우자인데요. 배우자의 증여를 했는데 중요한 건 셀트리온의 성장을 바로 확신하기 때문에 증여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성명 최세호 팔십이 년생이고요. 직위명 이사. 그래서 자, 증여 삼천 주를 하였다. 그래서 셀트리온의 성장을 확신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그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한 명 더 있어요. 보고자 이수영. 이분은 셀트리온의 거의 창업 멤버와 거의 동일한 분이시죠. 전무인데요. 이분 또한 가족 및 자녀에게 증여를 했어요. 뭐 크진 않습니다. 백육십구 주. 어쨌든 셀트리온의 성장을 확신하는 기반 아래서 증여하지 않았을까라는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 보면 다시 한번 언급드리면 마지막으로 바닥권에 있다. 주가가 바닥권에 있어요. 회사 가치가 이렇게 성장하는데 제품 판매 개수도 이렇게 세 개에서 여섯 개, 일곱 개로 증가했고요. 신약을 만들어냈고요. 램시마 에스씨가 이제 출시를 앞두고 있고요. 유플라이마도 계속해서 에너지가 응축되고 있고요. 램시마 에스씨도 확장을 해나가고 있고요. 기업 가치가 정말 비교도 안 되게 성장해 있는데 숫자는, 숫자도 성장해 있죠. 근데 주가는 여기 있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에너지가 나올 시기를 차분하게 기다리자고요. 자, 떨어지면, 자, 원래 올라갔다 떨어졌다가 올라갔다 떨어지면 올라간다고요. 이게 지금 월봉이기 때문에 우리 시간이 차분하게 기다리면 반드시 온다. 올해 올지 내년에 올지 자, 차분하게 지켜보자고요. 감사합니다.